안녕하세요. 묘식당이에요. 오늘은 소화가 잘 되는 가을무와 새콤달콤한 햇사과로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무 사백 그램은 중간 굵기 정도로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채 썬 무에 소금을 삼분의 일 스푼 정도 넣고 짜지 않게 삼삼하게 절여주세요. 삼십 분 정도 지나서 무가 잘 절여지면 물은 따라 버리시고 여기에 고춧가루 두 스푼을 넣어서 빨갛게 코팅해 주세요. 중간 크기 사과 하나 준비해 주셔서요. 가운데 씨를 제거하시고 무보다는 약간 가늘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양념을 해주시는데요. 진간장 한 스푼, 액젓도 한 스푼, 매실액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고소한 참기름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통깨와 쪽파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시면 되는데요. 밑간이 되어 있지만 맛을 한번 보시고 싱겁다 싶으시면 소금을 좀 더 추가해주세요. 사과 무생채는 그냥 반찬으로 드셔도 참 맛있지만 이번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국수 일 인분 삶아서 상추 듬뿍, 사과 무생채 듬뿍, 여기에 양념장 조금 더 추가해 주시고요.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면 팔도 비빔면 부럽지 않은 정말 맛있는 아작아작 아삭아삭한 비빔국수가 완성됩니다. 새콤달콤한 햇사과와 소화 잘되는 무 드시고 오늘 하루 더욱 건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드립니다.